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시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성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오늘따라 이렇게 날씨가 여전히 삼십 도를 오르내립니다. 세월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을 느끼진 못하면서 어, 현실은 늘 내 뜻대로만 살고 싶은 것이 우리 사람입니다. 세상 문명과 물질이 매우 발전되면서 더욱 우리의 마음을 세상으로 끌어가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더 살고 더 즐기기를 기뻐하며 이 세상에서 더 오래오래 누리고 싶어 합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누리는 것을 좋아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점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유명한 이 다윗 왕이 인생에서 큰 고비를 맞았고 지금 이 시를 쓰고 있는 그 상황도 역시 자기가 너무 좋았던 세상에 빠져서 큰 실수를 저지른 그 후에 쓴 시입니다. 지금 마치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표현은 하고 있지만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렸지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후에 하나님 앞에 돌아서서 이 말씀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자기의 죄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들으라는 뜻입니다. 후대에 소위 말해서 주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성품을 알려주기 위해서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면서 큰 실수를 범하게 되죠. 실수가 아니고 죽을 죄를 범하게 되죠. 충실한 장군의 부인을 뺏어왔으니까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나단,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나단이 맞습니까?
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를 하셨고, 곧바로 다윗은 눈물로 침상을 적시며 회개하였습니다. 신약, 아니 시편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시가 다윗이 회개한 후에 쓴 시들입니다. 물론 도망을 다니면서 쓴 시도 일부 있지만 지금 이 시 같은 경우도 이제 모든 고통을 당한 후에 심지어는 여태 데리고 있던 부하들에게 등을 돌리고 그 부하들이 적이 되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 그리고 얼마 전까지 자기에게 밥을 빌어먹고 있던 부하들이 자기를 등 돌리고 있는 상황, 또 그러한 백성들이 심지어 돌을 던지며 비난하고 조롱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쓰여진 다윗의 아픈 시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마음을 우리는 생각하며 왜 다윗은 이러한 방식으로 표현을 했을까 생각할 여지가 있습니다. 다윗은 깊은 회개를 통해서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시편 오 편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아멘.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 앞에 와서도 안 될 사람같이 느껴지지만 다윗은 낯짝이 두껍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심사를 들어달라고 가슴을 열고 하나님 앞에 바짝 다가서고 있습니다. 제사를 그때 당시에는 성전이 아직 완성되지 않는, 짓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성막을 지어놓고 그 앞에 서서 제물을 드리고 이 이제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를 원하면서 간절히 기도를 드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세상에 바랄 것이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면서 이 시를 씁니다. 그러니 감출 것도 없고 하나님이 다 아시니 숨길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인생에서 이제 다 얻었지만 자식 압살롬이 자기의 왕위를 노리는 반란이 직전에 있으니 이제 더 이상 바랄 것도 없는, 오로지 기댈 것이라고는 하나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주님 앞에 간절히 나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며 때로 우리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일들과 문제들을 겪게 됩니다. 그러한 많은 일들이 내 자신의 실수에서 빚어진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떼를 쓰듯이 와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잘 들어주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과의 차이점은 바로 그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죄로 인하여 눈물로 침상을 적셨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아버지는 나의 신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의 자녀라는 그 자리를 잠시 잊어버리고 자기가 왕이었다는 사실을 크게 후회하고 낙담하면서 이제 다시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로 돌아와서 이러한 회개의 말씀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일이 생기면, 큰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나의 잘못과 관계없이 어찌 나한테 이런 일이 있단 말인가 하면서 세상을 원망하고 또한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러면서 일이 해결되만을 바라고 때로는 세상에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좋고 큰 병원만을 찾아다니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마음을 열고 다가가지를 못합니다. 다윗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라고 우리에게 이러한 기회를 허락하신 겁니다. 다윗의 기도를 한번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다윗의 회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 악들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장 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악한 성품입니다. 그것이 태초에 만들어 놓은 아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아담이 가장 망가졌던 그 원인이 바로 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습을 정말 싫어하시고 성경을 통하여 모든 말씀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거룩하라, 거듭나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렇게 돌려서 말씀을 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악한 성품을 매우 싫어하시고 자기와 함께 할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악한 성품으로 구체적으로 오만한 사람, 또한 거짓말하는 사람, 다투고 싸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지금 오 절부터 해서 악한 사람의 성품을 말하고 있지만 이 세 가지 성품이 각자 있는 것이 아니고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한 사람에게 있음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교만한 사람이 악하고 교만한 사람이 거짓말을 잘하고 오만한 사람이 다투기를 좋아합니다. 결국 악한 사람의 특징을 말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아예 멸망을 시킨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주 싫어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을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적이 어떻게 또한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현실에 비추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티비에서 요즘 보면은 이 악한 사람의 모습이 거짓말하고 교만하고 또한 다투기를 싸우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매우 정확하게 특히 우리나라에서 아주 현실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티비에서 나오는 현실을 보면서 또한 편을 들어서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고를 구분하고 심판하고 또한 즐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할 것은 지금 다윗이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이러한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경계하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다윗이 바로 이 악한 성품으로 큰 죄를 지을 때 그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사고 후에 거듭나기 전에는 그 악한 마음을 품고 교만했고 거짓말을 했고 싸움하기를 좋아했던 그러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께 회개한 후로 이렇게 완전히 새 사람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제 그 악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벌을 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악한 사람에게 자기 자신이 직접 벌을 주지 않고 이제 하나님께 그들을 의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벌 주는 것이 나에게, 나에게 속한 일이라고 했기 때문이고, 또한 그 벌 주는 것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뜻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벌 주시기를 원하면서 다윗이 원하는 벌은 이것입니다. 자, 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이게 별로 죄 같지도 않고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다윗은 이렇게 벌을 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이 벌 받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운 벌이 내 자신이 저지른 벌입니다. 그것은 내가 빨리 확인할 수가 없어요. 내가 스스로 저지른 죄라서, 벌이라서 그것을, 그 죄를 발견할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이 말하기 전에는 내 자신이 그 죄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꾀에 빠진단 말을 종종 하는데 가장 극명한 그 예들이 요즘 티비에서 나오는 그러한 탐욕에 눈이 먼 사람들이 결국은 큰 죄를 범하고 자기 자신의 그러한 탐욕 때문에 수십 년의 공직생활을 눈물로 마감하고 모든 명예와 권력을 다 잃고 가장 천하고 낮은 자리로 떨어지는 그 순간에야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보다 훨씬 많이 배우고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자기 자신이 쳐놓은 자기 꾀에 빠지는 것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만큼 자기 자신이 죄에 빠져 있을 때는 내 자신이 올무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수로서 가장 좋은 방법이 자기 스스로 죄에 빠져서 헤매는 모습을 볼 때 보는 사람 입장에서 가장 통쾌한 거예요. 어, 너 한번 고생 좀 해봐라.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겪게 되고 다른 나라들에서도 또한 사회에서도 너무 많이 겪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고 자기 자신이 꾀에 빠져서 헤맬 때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께 의지하는 백성에게 주시는 그 평안함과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을 예, 성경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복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결국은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자기 자신도 자기의 꾀에 빠져서 너무 힘든, 아니 생사를 넘나들었는데 결국은 하나님께 피했더니 지금 보는 것처럼 기뻐하고 평안을 누리고 영원한 기쁨 속에서 즐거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그러한 의인이라고 해주시면서 의인에게는 하나님께서 천국에 대한 소망의 복을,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을, 이 땅에서의 복을 허락하시고 어려운 모든 세상 일로부터 은혜의 방패로 하나님께서 사방으로부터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고 죄된 인간이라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죄에 빠져들어가서 정의인지 불의인지를 구분하지 못하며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때로는 내 자신이 나에게 빠져서 헤매면서도 어디가 시작인지 끝인지를 확인하지 못하며 괴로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가장 확실하고 선명하고 분명한 방법은 내가 이 괴로움과 고통 속에서 헤어나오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성경을 보는 것이고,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 따라 나가면 우리는 살 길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도 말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다윗에게 인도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기도할 때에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에 오셔서 큰 은혜로 함께 하실 것이고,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림으로 기쁨 속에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즐거움 속에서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 다윗의 경험을 통해서 주시는 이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